785번 해결해 보도록 하자. 자, 순서상 x, y가 있었대. 근데 1,3이 이 친구의 해래. 그럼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a 플러스 3b는 k다 라는 식이 하나 완성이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이 연립방정식의 해야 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도 만족, 이 친구도 만족시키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잖아. 집어넣어 볼게. 그럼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b가 k입니다 라는 식 하나 나올 거고요. 이 친구한테도 집어넣으니까요. 마이너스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5다 라는 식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첫 번째 식은 요 밑에다 갖다 썼지. 이유가 있어. 얘네 둘 다 A, B, K, A, B, K를 가졌잖아. 얘네 둘을 통해서 선생님이 어떠한 식을 나열해 보려고. 어떻게 할 거냐면 얘한테 3배 해볼게. 그럼 3a 플러스 9b는 3k가 되고요. 이 둘을 더해 보겠습니다. 없어지고요. 8b는 4k. 그러므로 b는 2분의 1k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얘를요, 요 식에다 한번 집어넣어보자. B 여기에다가. 괜찮아? 그러면 a 플러스 2분의 3k는 k야. 그럼 a는 k 빼기 2분의 3k거든. 그러면 a는요, 2분의 2k에서 널 빼서 마이너스 2분의 1k가 될 거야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a와 b를요, 선생님 여기 예쁘게 정리해 놓은 이 식에다가 대입할 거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k 플러스 2 곱하기 2분의 1k는 마이너스 5가 되고요. 정리를 통해 2분의 3k 플러스 k가 마이너스 5다라는 식이 완성이 됐어요. 2를 곱할게. 그럼 3k 플러스 2k는 마이너스 10. 둘이 계산하니까 5k가 마이너스 10. 따라서 k 너는 얼마니? 마이너스 2다 라는 식을 완성할 수 있겠다. 이 마이너스 2를 a와 b 식에 쏙쏙 집어넣으니까 a는 얼마야? 1. B는 얼마야? 슉슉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아내었네요. 자, 그럼 모든 문제 해결했으니 다음으로 넘어가자. 끝!